아침의 공기는 밤사이 식은 마음을 천천히 데우듯이 부드럽습니다. 커튼 가장자리로 스며든 햇살이 바닥을 얇게 쓸고 창틀 위 작은 화분의 잎사귀에 희미한 빛의 윤곽을 남깁니다. 그 빛을 따라 천천히 거울 앞으로 걸어가면 거울 속에 내가 나를 먼저 바라봅니다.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세상 앞에 설 것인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꺼내어 펼칠 것인지 스스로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오늘은 무엇 입을까? 라는 이 짧은 질문에는 나를 대하는 태도와 하루를 대하는 예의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옷 입기가 훨씬 간단했습니다. 유행하는 색을 고르고 편한 신발을 신고 약속 시간에 맞춰 서둘러 나가면 그만이었죠. 하지만 세월이 쌓이면서 옷은 단순한 차림새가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잘 맞는 옷은 몸에 착 감기듯 마음에도 질서를 만들어주고 어깨선이 반듯하면 생각도 반듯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것은 과시가 아니라 균형, 화려함이 아니라 품격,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나에 대한 존중입니다. 그리고 그 존중을 가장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백화점입니다. 백화점은 물건을 파는 건물 이상입니다. 그곳에는 일정하게 흐르는 음악, 어느 층을 가도 적당히 밝은 조명, 계절마다 달라지는 향의 공기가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손잡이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올라갈 때 유리벽면에 겹겹이 비치는 내 실루엣을 보며 문득 젊은 시절의 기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아이 손을 꼭 잡고 유아복 매대 앞에 서서 사이즈를 확인하던 날들, 배우자의 생일 선물을 고르며 쇼케이스 앞에서 유리창에 번지던 설렘, 친구와 따끈한 차를 나누며 웃던 카페의 오후. 그 모든 장면들이 층층이 쌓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죠. 그래서 백화점에 들어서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쇼핑을 하러 온 손님이 아니라 기억을 품은 주인공이 됩니다. 그만큼 백화점에 가기 전 무엇을 입을까는 여전히 고민입니다. 너무 화려하면 부담스럽고 너무 편하기만 하면 장소의 격에 미치지 못한 듯 마음이 어색해집니다. 나답게, 그러나 단정하게, 편안하지만 품격 있게. 이 미묘한 경계를 찾아내는 일이야말로 시니어 패션의 핵심입니다. 옷은 나를 숨기거나 과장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닌 고유의 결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해 존재하니까요. 백화점이라는 공간의 특징을 생각해 봅니다.
조명은 밝고 반사면이 많아 어깨와 목선, 옷의 재질감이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러니 라인이 정리된 실루엣, 얼굴빛을 환하게 비추는 컬러가지 않은 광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오래 걷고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이 잦으니 구김이 덜하고 움직임이 편한 소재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의 나를 가장 잘 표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리에 앉을 때 치맛자락을 가볍게 정리하는 손, 엘리베이터 거울 앞에서 한 번 더 매무새를 살피는 눈길, 직원에게 먼저 건네는 따뜻한 미소. 이 작은 습관들이 결국 품격이라는 인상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시니어 백화점 외출룩 베스트 삼를 차례로 살펴보려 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첫째는 자켓 슬랙스로 대표되는 단정한 구조의 힘, 둘째는 플리츠 스커트, 니트 블라우스가 보여주는 부드러운 움직임의 미학, 셋째는 트렌치코트, 미디 원피스가 전하는 시간의 여유와 서사입니다. 각 룩은 서로 다르지만 공통의 목적을 향합니다. 바로 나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더 아름답게 사는 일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의 시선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대신 오늘의 나와 눈을 맞춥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고요하고 조금 더 단정한 나로 서기 위해 옷을 고르고 색을 선택하고 발걸음에 박자를 맞춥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세 가지 이야기에는 단지 옷차림을 넘어선 삶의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백화점의 조명 아래에서 가장 빛나는 것은 비싼 브랜드 로고가 아니라 균형 잡힌 선과 절제된 빛, 그리고 여유로운 미소입니다. 그 빛을 당신의 어깨 위에 가만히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우아함이 무엇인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다면 이제 첫 번째 장으로 들어갑니다. 품격은 어깨에서 시작됩니다. 일 위를 공개합니다. 자켓 슬랙스 룩. 품격은 어깨에서 시작됩니다. 백화점의 자동문이 천천히 열립니다. 실내의 따뜻한 공기가 바깥의 선선함과 맞닿는 그 틈으로 당신이 들어섭니다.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은 음악도 향기도 아닌 빛입니다. 밝고 균일한 조명이 어깨선을 따라 미끄러지듯 흐르고 그 빛 위에 자켓의 구조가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자켓은 세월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변화, 어깨가 둥그러지고 허리선이 흐려지는 를 탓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그리고 효과적으로 나를 다시 세우는 틀이 되어줍니다.
자켓의 핵심은 어깨와 중심선입니다. 너무 각진 패드는 얼굴과의 조화를 깨뜨리므로 자연스러운 round shoulder가 좋습니다. 중심선은 단추를 잠글 때 깔끔하게 맞물리면서 서 있을 때는 곧은 세로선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 선이 복부의 볼륨을 부드럽게 나누고 시선을 자연스럽게 아래로 흘려보내기 때문에 상체의 밸런스가 즉시 안정됩니다. 여기에 슬랙스가 연결되면 전체 실루엣은 한층 길고 단정해집니다. 슬랙스는 좁지도 넓지도 않은 스트레이트 핏, 허리는 배꼽 부근의 미드에서 high rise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복부를 안정감 있게 감싸주고 걸을 때 주름이 지나치게 부풀지 않게 해주죠. 소재는 폴리레이온 블렌드나 신축성 있는 울처럼 구김이 적고 낙하감이 좋은 것을 권합니다. 백화점에서는 앉았다 일어서고 피팅룸을 드나들며 동선이 작기 때문에 옷맵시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 편이 실용적입니다. 상의로 셔츠를 넣는다면 면 백 퍼센트의 뻣뻣함보다는 실크 블라우스나 쉬폰을 추천합니다. 구조적인 자켓 안쪽에 부드러운 텍스처를 배치하면 균형의 미학이 완성됩니다. 단단함과 유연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순간 얼굴빛까지 한층 부드럽게 살아납니다. 색의 조합은 조명 친화적이어야 합니다. 크림 자켓 플러스 그레이 슬랙스, 베이지 자켓 플러스 네이비 슬랙스, 아이보리 자켓 플러스 브라운 슬랙스 같은 조합은 대부분의 실내 조명에서 피부톤을 화사하게 띄우면서도 하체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자켓을 더 밝게, 슬랙스를 한 톤 눌러주는 상중하 명도 그라데이션을 기억해두면 대부분의 공간에서 실패가 없습니다. 만약 얼굴이 쉽게 붉어 보이는 편이라면 자켓의 라펠 가까이에 실버 브로치를 가볍게 달아 빛을 반사시키면 톤 보정 효과가 은근하게 나타납니다. 디테일은 절제할수록 품격이 배가 됩니다. 진주 한 쌍의 귀걸이, 왼쪽 라펠에 작은 브로치, 작은 토트백 또는 미니 숄더백 하나면 충분합니다. 장식이 두세 곳에 흩어지면 시선이 분산되어 실루엣의 긴장이 느슨해집니다. 신발은 굽 삼 센티미터 내외의 미들 로퍼가 이상적입니다. 높지 않은 굽이 걸음의 안정감을 높이고 바지단과 신발의 경계가 과하게 끊기지 않아 다리 라인의 연속성이 유지됩니다. 바지단은 발등을 살짝 덮는 길이로 걸을 때 가볍게 접히는 주름이 생기도록 맞추면 고급스러운 리듬이 생깁니다.
이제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엘리베이터에 올라 거울을 마주한 당신이 단추를 하나 잠그는 동작만으로 표정이 달라지는 순간, 그 작은 의식이 하루의 긴장을 정리합니다. 카페 창가에 앉아 커피잔을 들어 한 모금 머금을 때 자켓 소매 사이로 보이는 얇은 시계의 금속 광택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쇼윈도 앞에서 가볍게 고개를 돌릴 때 라펠이 만들어내는 V라인이 얼굴선을 또렷하게 하고 자켓의 어깨선은 당신의 존재감을 확고하게 드러냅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에서 비싼 옷보다 먼저 정돈된 태도와 절제된 자신감을 읽어냅니다. 체형 보정 팁을 덧붙입니다. 어깨가 좁은 체형이라면 라펠 폭이 너무 얇지 않은 클래식 라펠을 고르세요. 복부가 신경 쓰이는 체형이라면 자켓 길이를 엉덩이의 삼분의 이 지점 정도로 맞추어 중심선을 낮추지 않게 하되 안쪽 블라우스는 바지의 앞만 살짝 넣어 비율을 살립니다. 키가 아담한 체형이라면 자켓과 슬랙스를 tone on tone으로 맞춰 시선을 끊기지 않게 하고, 키가 큰 체형이라면 슬랙스의 원단을 한 톤 부드럽게 낮춰 여유 있는 낙하감을 강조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태도의 호흡입니다. 발을 내디딜 때 어깨, 골반, 무릎이 한 선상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발 뒤꿈치부터 바닥을 느끼는 보폭으로 천천히 걷습니다. 백화점은 빠르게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천천히 나를 확인하는 무대입니다. 자켓과 슬랙스는 그 무대에서 가장 신뢰받는 의상입니다. 오늘 당신이 이 룩을 택한다면 사람들은 옷보다 먼저 품격 있는 자세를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옷이 벗겨진 후에도 오래 남습니다. 품격은 어깨에서 시작되어 표정에서 완성됩니다. 이 위는 플리츠 스커트 니트, 블라우스 룩, 부드러움의 미학입니다. 때로는 직선보다 곡선이, 소리보다 여운이 마음을 더 깊이 움직입니다. 플리츠 스커트는 바로 그 여운을 입은 옷입니다. 걸음의 속도에 맞춰 주름이 부드럽게 흔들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원단이 공기를 머금었다 놓아주며 작은 파문을 만듭니다. 그 파문이 백화점의 밝은 조명과 만나면 당신의 움직임은 조용한 리듬이 됩니다. 과하지 않은 장식, 선명하지 않은 주장. 대신 부드러움 그 자체가 품격임을 깔끔하게 증명합니다. 플리츠의 선택은 주름의 폭과 밀도에서 시작합니다. 잔플리츠는 슬림한 세로 흐름을 강조하여 체형을 가볍게 보이게 하고, 중간 폭의 플리츠는 움직임의 볼륨을 만들어 우아한 라인을 형성합니다. 허리밴드는 지나치게 얇지 않고 안정적으로 골반을 감싸는 폭이 좋습니다.
길이는 무릎 아래 십 센티미터, 발목 위 오 센티미터의 황금 구간을 기억하세요. 이 범위는 종아리 라인을 길게 보정하고 걷는 동안 원단의 낙하감이 가장 예쁘게 살아납니다. 소재는 계절에 따라 달리하되 봄, 가을에는 쉬폰 폴리블렌드, 겨울은 가벼운 울 니트 플리츠가 좋습니다. 광택은 은은함을 넘지 않게 조명 아래에서 과한 반사를 피해야 얼굴 톤이 안정됩니다. 여기에 니트 블라우스를 더하면 룩의 성격이 완성됩니다. 니트는 촘촘한 조직으로 피부의 질감을 부드럽게 보정하고 목선과 어깨선을 자연스럽게 정리합니다. 브이넥은 얼굴을 갸름하게, 라운드넥은 온화한 인상을, 보트넥은 어깨폭의 균형을 돕습니다. 너무 두꺼운 니트는 주름의 움직임을 방해하므로 가벼운 실크 혼방이나 파인울처럼 피부에 닿는 결이 부드러운 원사를 추천합니다. 핏은 적당히 루즈하게, 허리선은 half tuck-in 또는 완전 tuck-in으로 비율을 정리하면 다리가 길어 보이고 중심이 또렷해집니다. 색은 표정입니다. 백화점의 흰 조명 아래 라일락 연보라, 피치베이지 아이보리는 피부를 은은하게 밝혀줍니다. 상의를 밝게, 스커트를 한 톤 차분하게 두면 얼굴에 자연스러운 스포트라이트가 떨어집니다. 카멜 스커트 플러스 크림 니트, dove 그레이 스커트 플러스 라일락 니트, 샴페인 베이지 스커트 플러스 아이보리 니트 같은 조합은 차분하면서도 색의 조화를 느끼게 하는 안전한 선택입니다. 액세서리는 실버 또는 진주 한 포인트만. 니트 조직 위에 놓인 작은 광택은 과하지 않게 빛을 쪼개주며 느낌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움직임의 장면을 상상해 봅니다. 밝은 복도를 천천히 걸을 때 플리츠 주름이 무릎 주변에서 가장 아름다운 곡선을 그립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내려올 때 원단이 한 박자 늦게 떨어지며 시각적 음악을 만들어줍니다. 카페 창가에 앉아 차를 들고 있을 때 손목과 스커트의 라인이 물결처럼 이어지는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까지 부드럽게 만듭니다. 이 모든 장면은 소리 높이지 않고도 충분히 우아합니다. 부드러움이 곧 설득이고 잔잔함이 곧 존재감이라는 사실을 조용히 보여줍니다. 체형별 응용도 간단합니다. 하체 볼륨형이라면 상의를 밝게, 스커트를 중간 톤으로 두어 시선을 위로 올리고, 복부가 신경 쓰이는 체형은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의 니트 half tuck-in으로 중심을 잡습니다. 키가 아담한 체형이라면 상하의를 tone on tone으로 맞춰 시선을 끊지 말고 신발은 발등이 보이는 미들굽 플랫으로 가벼운 리듬을 만듭니다.
키가 큰 체형은 플리츠 폭을 약간 넓혀 낙하감을 강조하고 파스텔 니트로 온도를 내려 친화적인 인상을 더합니다. 마무리는 소품이 결정합니다. 실크 스카프 한 장을 목에 가볍게 둘러 시선을 위로 올리고 중간 크기의 토트백으로 비율을 균형 있게 맞춥니다. 귀걸이는 너무 크지 않은 진주 또는 실버 드롭, 손목에는 얇은 메탈 밴드 시계 하나면 충분합니다. 신발의 광택은 무광과 유광 사이 세미 글로시로 마무리하면 조명 반사가 과하지 않아 룩의 단정함이 유지됩니다. 플리츠 스커트와 니트 블라우스의 조합은 결국 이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나는 부드럽지만 흐트러지지 않는다. 세월의 결이 만들어낸 온화함, 그리고 그 온화함을 지탱하는 디테일의 질서. 이 룩을 입고 백화점을 걷는다면 당신의 발걸음이 공간의 공기를 한 톤 낮추고 사람의 표정에 작은 미소를 남길 것입니다. 오늘의 나는 크게 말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조용히 빛나는 사람이라는 것을 플리츠의 물결이 대신 말해줄 것입니다. 삼 위 트렌치코트 미디 원피스 룩이에요. 컨셉은 시간이 머무는 여유. 문이 열리며 바깥 공기가 가볍게 들이칩니다. 트렌치코트의 자락이 바람을 한번 머금고 다시 천천히 가라앉습니다. 트렌치코트는 움직임과 정지 사이, 계절과 계절 사이, 실내와 실외의 경계를 우아하게 이어주는 옷입니다. 한 벌만으로도 이야기의 배경이 달라지고 허리의 매듭 하나로도 장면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트렌치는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멋이었다면 지금은 여유와 품격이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길이를 정합니다. 무릎 아래 십 센티미터 전후의 미디에서 롱 길이는 걷기 편하고 앉았을 때도 옷맵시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어깨선은 지나치게 각지지 않은 내추럴 숄더. 라펠은 클래식 폭으로 얼굴선과 균형을 맞춥니다. 색은 카멜 베이지, 올리브 브라운의 자연색이 가장 무난하면서도 품격 있습니다. 조명과 햇빛 모두에서 피부톤을 따뜻하게 보정하는 효율적인 팔레트이기 때문입니다. 원단은 한여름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계절에 착용 가능한 코튼 혼방이나 경량 개버딘이 좋습니다. 비 오는 날엔 오히려 광택이 살아나 실루엣이 더 아름답게 보이기도 합니다. 트렌치가 빛을 낼 무대는 미디 원피스가 깔아줍니다.
패턴은 최대한 절제하고 단색 또는 아주 잔잔한 직물 조직감으로 깊이를 만듭니다. 네이비 다크 올리브 모카 샌드 베이지는 다양한 피부톤과 잘 어울리고 트렌치의 색과도 충돌하지 않습니다. 허리선이 자연스럽게 잡힌 A라인 또는 세미 플레어 실루엣은 걸을 때마다 여성스러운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목선은 보트넥이나 잔 브이넥으로 얼굴에 그림자를 만들지 않게, 소매는 칠에서 팔 부로 손목에 선을 드러내 가벼운 여백을 남기면 한층 고급스럽습니다. 허리벨트는 느슨하게 묶습니다. 꽉 조인 매듭은 긴장과 경직을, 여유있게 떨어진 매듭은 자연스러운 균형을 이야기합니다. 코트의 앞섭은 완전히 닫기보다는 한두 개 정도의 단추만 채워 리듬을 남기고 움직임에 따라 이너 원피스의 색이 살짝 보여 레이어의 깊이를 더합니다. 소매는 손목뼈가 살짝 보이도록 한 단 접거나 스트랩을 정리하면 손의 제스처가 살아나 우아한 디테일이 됩니다. 소품은 적을수록 강합니다. 작은 크로스백은 양손을 자유롭게 해 걸음의 리듬을 방해하지 않고 낮은 굽의 플랫 또는 이 센티미터 내외 미들 힐은 오래 걸어도 편안하며 바닥과의 접점이 적당히 가벼워 보입니다. 귀걸이는 미세한 광택의 진주 스터드, 목은 비워두거나 얇은 체인을 짧게 레이어드하여 빛의 점만 남깁니다. 손목에는 금속 밴드 시계 하나로 마무리. 트렌치의 면적이 넓은 만큼 액세서리는 한 곳만 또렷하게, 나머지는 배경처럼 잔잔하게 두는 구성이 이상적입니다. 백화점에서의 장면을 이어봅니다. 입구의 회전문을 지나며 코트 자락이 한 박자 늦게 따라오는 순간 시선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머뭅니다. 에스컬레이터 위에서 아래층을 내려다볼 때 허리 매듭의 라인과 원피스의 곡선이 수직과 곡선의 대비를 만들며 화면을 정리합니다. 피팅룸 앞 전신 거울에서 매무새를 고칠 때 칼라를 굳이 세우지 않고 부드럽게 펼친 라펠이 얼굴로 들어오는 빛을 넓게 받아 표정을 환하게 합니다. 카페에서 의자에 앉으며 코트의 앞섭을 살짝 정리하는 손동작, 찻잔을 드는 손목의 각도, 천천히 놓이는 가방의 위치. 이 작은 제스처들이 여유의 문장부호가 되어 장면을 우아하게 마감합니다. 체형에 따른 응용도 간단합니다. 어깨가 좁은 체형은 견장이나 견장선이 과장된 디자인보다 라펠 폭이 적당한 클래식형이 어울립니다.
상체 볼륨형은 이너 원피스를 어둡게, 트렌치를 반톤 밝게 두어 시선 분배를 조정합니다. 복부형은 원피스의 허리 절개선을 배꼽 위로 올려 다리를 길게 보이게 하고, 트렌치의 벨트 매듭은 사이드 매듭으로 중심을 비껴 안정감을 줍니다. 키가 아담한 체형은 코트 길이를 무릎 아래에서 멈추고 신발은 발등에 드러나는 디자인으로 가벼운 수직선을, 키가 큰 체형은 코트 길이를 살짝 더 길게 가져가 흐르는 낙하감을 강조하는 편이 좋습니다. 트렌치의 진가는 날씨가 변덕스러운 날 더 드러납니다. 비 예보가 있는 오후 우산을 가볍게 들고 걸을 때 코트의 표면에 맺히는 미세한 물방울과 조명이 만들어내는 절묘와 같은 반사는 룩 전체에 영화적 톤을 드리웁니다. 그 장면에서 사람들은 옷의 가격을 묻지 않습니다. 대신 참 단정하시네요. 참 여유로우시네요. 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트렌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단단하고 충분히 아름답다고. 그 사실을 과시가 아닌 여유로 증명하라고. 오늘 백화점 일정이 있다면 문을 나서기 전 거울 앞에서 트렌치의 벨트를 한번 천천히 고쳐매 보세요. 매듭의 방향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표정이 달라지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원피스의 밑단을 균형 있게 정리하고 가방의 끈을 손목에 걸어 손을 자유롭게 두세요. 그리고 한 발 또 한 발. 코트의 자락이 당신의 속도로 부드럽게 움직일 때 그 리듬은 이미 당신만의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머무는 여유, 그것이 트렌치코트 미디 원피스 룩이 선물하는 가장 큰 가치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길을 걸었습니다. 구조로 세우는 우아함, 움직임으로 말하는 우아함, 여유로 완성되는 우아함. 서로 다른 길이었지만 목적지는 같았습니다. 나를 존중하는 마음, 균형을 아는 지혜, 절제를 즐기는 태도. 백화점의 조명은 모든 사람 위에 공평하게 떨어지지만 그 빛을 가장 아름답게 받는 사람은 자신의 속도를 아는 사람입니다. 이제 거울 앞에서 조용히 웃어봅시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우아함은 나이를 잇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오늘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